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최종열입니다.
네, 참문TV 최종열 대표님 함께합니다. 자, 여기는 이제 충남대학교 앞에 있는 인투어 영어 카페.
네.
앞으로 여기서도 이제 방송을 자주 할 겁니다.
네.
여기도 큰 꿈을 안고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들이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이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예, 지금 젊은 사람들이 대학을 가려 그러면요, 대학 가는 것도 그렇지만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못 하잖아.
네. 네.
그럼 취직에 가장 필요한 것이 또 영어입니다.
네.
예, 근데 여기는 영어를 거의 뭐 만점 맞게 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어서 대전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도 인투어 영어 학원이 그 가장 상위를 달리고 있는데 그 속에 이 마이클 조라고 하는 엄청난 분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오늘 지금 방송은 계속 할 수는 없고 한 5분만 먼저 안내를 한 다음에
네. 네, 그렇죠.
다시 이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기도회 모임에서 어떤 감동을 받았냐면 이거 보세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네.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기생 라합은 원래 믿음이 없잖아요. 예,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쉽게 얘기해서 거짓말을 하고도 대박이 난 사람이 기생 라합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아, 이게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한 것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구나.
그럼요.
예, 그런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시더스가 지금 정지된 이후로 믿음이 없던 분들이 엄청 많았잖아요.
네, 그렇지.
그런데 보혈 찬양을 알게 되고 신탁을 하게 되니까 이건 하나님이 한 거지 누가 이 사람이 하는 겁니까?
네.
예, 이런 모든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의 이제 존재를 알게 되고 믿음에 가까이 간 분들이 많이 늘어났잖아요.
네.
예, 그것이 기적 중에 기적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오늘 또 뜻깊은 마이클 조 선교사님 직접 하는 그런 영어 카페에 또 와서 보니까 영어를 잘 하지 못하는 저로서는 또 하나 이제 가만히 보니까 이제 지금은 이제 이 시대 자체가 글로벌화되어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 외국어 중에서 앞으로는 한국말하고 영어하고 또 여기에 뭐 가장 많이 쓰는 건 중국어라고 얘기도 하는데 이렇게 가지만은 이제 필수로 볼 때는 이제 대한민국이 그 우리가 쓰고 있는 언어만큼 아주 모든 걸 표현할 수 있는 뛰어난 그 언어를 대한민국 가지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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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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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글어가.
네. 그렇습니다. 예.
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뜻을 담아놨는 데는 한자보다 더 깊이 있게 의미를 담아놓은 데가 없어요.
네.
그 이 중간에 뭐 아랍어도 있었고 또는 여기 일본어 또 얘기하지만은 저 영어가 이제 사실상 국제 통용어가 돼 있다시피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 꼭 필요하기 때문에 또 글로벌화 갈 때는 이제 영어 학원 이 부분이 이제 꼭 필요한 게 앞서서 세계화 시대를 놓고 미래를 준비하는 중요한 선교를 담당하는 그런 기업체가 됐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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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대한민국에 살게 하신 것은 큰 축복이다.
그러면
예. 그리고 시더스를 계속 엉터리로 잘 나가게 하지 않고 수습을 딱 시킨 다음에 정리를 해서 이렇게 새롭게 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도 하나님이 하셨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 오늘 이제 또 다루려고 하는 것이 신탁이 뭔가를 알고 여기 들어와서 하나하나 헌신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 구성원들 전체가 하늘의 복을 받는 그런 제목을 컨택하게 된 것도 또 우리가 나서 이게 방송하는 하나하나 하는 것도 하늘의 뜻을 받아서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우리 방송하는 것 같아도 KTN 한국방송이라고 하는 이 자체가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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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언론 복음화, 여기 방송 복음화 여기에 직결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하늘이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네. 네.
하늘이 돕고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기 때문에 여기 그래서 살리는 방송, 죽이는 방송 이런 말은 사기 언어, 생기 언어 이런 말을 쓰고 또 정말 사기공화국, 생기공화국 이런 단어까지 나오고 있는데 이것이 전부 나라를 나타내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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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 오늘도 뭐 잠시 오기 전에 우리 비비안이 또 이렇게 저기 뭐야 문자가 네, 예.
네. 저 미국에 있는, 예.
와서 이제 저한테 물어보는 게 아주 뭐 해신당이라고 하는 그 무당한테 딱 자기가 무엇을 물어봤는데 답변을 모호하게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 저 계신 우리 현각 선생님 오늘 아침 박사한테 그분한테 물어봐 달라고 하는데 <laughs> 근데 네, 그게 직간접 이렇게 대화도 하기도 했지만은 그거는 물어보나 마나 할 것 같아 궁금증 때문에 물어보는데 여기서 묻는 질문 자체가 맞느냐 틀리냐, 되느냐 안 되느냐, 복 받느냐 못 받느냐, 이게 화를 당하겠냐, 이게 축복받겠냐, 이런 걸 물어보는 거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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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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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질문 자체가 이미 세상 나라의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거를 질문을 딱 바꾸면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네.
하늘의 뜻이 뭘까?
네.
질문이 이렇게 들어가야지 맞다 틀리다 이 얘기할 때 이미 이렇게 가요.
네.
그래서 아마 그 해신당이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지 전 몰라요.
아, 그래요?
근데 전화번호부터 알려주면은 제가 해신당 무속인을 좀 만나도 보고 전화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 좀 해보고 있는데 오늘 본 방송은 아니지만 어떻게 해야 때문에 신탁 구성원들이 하늘의 부자가 되도록 만드는 이런 주제가 오늘 주어졌으니까 1시부터 생방송에서 또 다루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해봅니다.
확인해 보셔야 되겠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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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 하늘 부자는 세상에서도 마음, 생활 모든 부자입니다. 예, 그 부자가 또 하늘에 또 보물을 쌓고, 네, 그래서 또 하늘 부자까지 되니까 여기서도 행복하고 하늘 나라 가서도 행복하고, 예, 그런 부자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이 자리가 토요일마다 이제 우리 기도회를 하면 여기에 이제 한 3, 40명이 이제 몰려와서 여기가 지금 뭐가 중요하냐면 루아 커피라는 게 있어요.
그럼요. 네. 네. 네.
루아. 예, 그게
네. 네. 네.
우리 이제 시니어들이 지금 걱정되는 게 갑자기 혈액순환이 잘못돼서 그 뇌졸중 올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예방하고 암세포가 또 생기지 않게 하고 또 중요한 남자분들은 전립선 예방을 또 해야 되잖아요.
음.
아, 근데 그런 커피가 있는지는 몰랐어요. 근데 그게 한 3만 원씩 아마 한 잔에 그렇게 하는가 봐요. 그런데 여기는 5,000원으로 우리 회원들에게만 이런 기회를 줬습니다.
음. <clears throat> 아, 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시도스 가족들도 우리와 함께하면 혜택을 볼 수가 있다. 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토요일이 기다려지는 토요일이 되게 생겼어요.
네. 네. 네.
막 기도회 끝나고 이제 피곤할 수가 있는데 어제도 저희가 이제 방송 끝나고 우리 유광식 지지본부장은 이제 대구에 도착했다는 얘기도 듣고 또 저도 세종에 또 들어가서 뭐 이제 가자마자 씻고 누웠는데 거의 뭐 1시 반 정도 됐더라고. 예, 뭐 마찬가지로 늦은 시간에 헤어졌는데, 근데 중요한 것은 새벽에 어떻게 될까 그거 생각도 안 하고 누웠는데 5시 반에 딱 깨졌어요.
네.
뭐 씻고서 이제 기도에 나오니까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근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피곤하지가 않아요.
네.
이것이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아, 우리가 사람 몸이 자꾸 피곤하면 뭘 하지를 못하잖아요.
그래. 네, 그래요.
예.
이것이 이제 우리가 보면 부자라고 하는 개념이 영혼의 부자가 있고 지식의 부자가 있고 부자라고 단순히 돈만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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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영혼의 부자, 지식의 부자, 돈의 부자, 그리고 삶의 부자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이것도 나눠서 이렇게 하나하나 정리해 보면은 참 진짜 이게 하늘의 부자가 되면 일단 뭐냐면 세계관이 달라지고 역사관이 달라지고 또 노예나 머슴이나 종같이 매여 살질 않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전반적으로 다뤄줄 수 있는 이런 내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하여튼 잠시 후에 우리가 생방송할 때 진짜 신탁의 구성원들을 하늘 부자로 되게 하라 이런 말씀의 주제를 갖고 나눌 텐데 점심들 맛있게 드시고 1시에 좀 아름답게 만날 방송 좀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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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한 것은 하나님이다. 그래서, 예, 그리고 거짓말을 했는데 성경 인물 중에 최고로 대박이 난 사람은 <laughs> 라합이다.
전적인 은혜죠.
이런 표현을 쓰면서 예, 여러분들도 사실은 대박이 난 겁니다.
네. 근데 이제 그것을 세상에서 쳐다볼 때는 거짓말인 것 같은데 새 나라를 쳐다보면 아니에요.
예, 예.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아주 초과학적으로 보면 너무나도 진리를 말했고 저기 라합이 말한 게 진실을 고백했고 구원의 역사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갖다 고백하는 그런 고백이었는데 이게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거기에서 쳐다볼 때는 완전 거짓말하고 완전 이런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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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죠. 예. 그 얘기를 들으니까 지금 선의의 거짓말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
사실 기독교인 선의의 거짓말도 해서는 안 돼요. 뭔가 찝찝하잖아. <laughs> 예? 그 선의적으로 했다고 하지만 거짓이라고 하면 뭔가 찝찝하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그것도 하나님 보실 때, 지금 기생 라합처럼 믿음으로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것 같다는 그런 감동이 왔습니다.
그래. 네.
자, 그러면 좀 쉬었다가 예, 점심들 다 드시고 다시 한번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댓글이 막.